이거 봐라. 사람이 많으면
완벽한 역전 격파.
위험한 생 좋아해 합주. 좀 아프네요.
온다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. 흔들리지 마.
자극 좀 줘봐. 이 배속이 이거야?
오늘 밤 무별 메아리.
돌격! 오늘 얕봄. 우, 힘내볼까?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이류! 보고 있나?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날 좀 재밌게 해줄래? 자극 좀 줘봐.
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
자극 좀 줘봐. 전투를 최적화해야. 이 배속이 이거야?
우, 힘내볼까?
자극 좀 줘봐.
겨우 이 정도야?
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흔들리지 마.
응, 저기도 추가됐어. 자극 좀 줘봐.
전 더 싸울 수 있어요.
이류! 숨바꼭질아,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돌격! 오겠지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. 겨우 이거야? 느리네.